자, 오늘은 오월 십오일입니다. 어버이, 아, 스승의 날인데, 어, 우리 은사님에 대한 존경을 표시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에, 이 친구는 그 지금 가장 그래도 강렬하게 아니면 수수하게 좋은 꽃입니다. 이 친구는 우리가 보통 그 뭐라고 그러죠? 차이브라고 하는 그 허브식물, 그런데 우리말로 하면 그냥 파입니다. 아, 쪽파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쪽파가 어, 조금 우리는 보통 에, 꽃의 그 존재감이 좀 부족합니다. 우리, 우리나라에 있는 그 쪽파는. 그런데 이거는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종류라서 꽃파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브 종류가 어, 보통은 어, 이런, 이런 계통의 식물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식물인데 그것들을 지금 꽃도 키우고 또 흰색도 만들고 또 연한 핑크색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아마 이제 올해 몇 종류가 아마 선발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요렇게 친구들이 음, 그 지금은 현재는 뭐 이렇게 딱 한 종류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지만 이것들이 나중에 다양한 종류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어, 되면 이게 참 좋은 점은 뭐냐면 이 친구들이 어, 잎을 보시면 이 잎 자체가, 줄기와 잎 자체가 꽃대가 같은 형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침범하지 않을 수 있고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이 친구는 몸 자체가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어, 약, 어, 빛이 옆에서 많은 친구들이 있더라 하더라도 그 사이에서 꽃을 피워주는 이런 친구고, 특히나 이 친구는 오월 초에 꽃이 피는 친구라서 어, 튤립이 끝나고 구근이 끝나고 이제 여름이 접어들면 오월 이십일 정도부터가 본격적으로 또 이제, 에, 그 우리나라에 맞는 계절적 꽃이 피는데 그 사이를 메꿔줄 수 있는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정원에서 많이 심는다고 해도 다른 작물과 다른 식물과 경쟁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들이 줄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거고, 어, 이런 품종들을 색깔을 다양하게 해서, 에, 정원의 풍성함을, 그 다음에 시기를 그 건너가는 시기를 잘 만들어주면 좀 더 아름다운 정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이 차이브를 육종하고 있는 현장을 보셨습니다. 아, 특히 이 흰 꽃에, 에, 지금까지 흰 꽃이 없는데 이 흰 꽃에, 에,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다만 흰 꽃이 지금, 에, 꽃대가 좀 적거든요. 따라서 이 흰 꽃은 아마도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손을 만져야, 아, 이렇게 새로운 품종으로 좋은 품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세요. 밑에 이렇게, 에, 꽃대를 이렇게, 이렇게 써놓죠. 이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선발되어서, 에, 정식될 그런 체제고요. 이 친구 보세요. 엄청 크죠, 꽃대가. 보통 꽃대가 이렇게 적은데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예, 크죠. 예.